주분 날강도 나 0.9칸도 0.9칸으로 금가 붙였어. 맞죠? 가능해! 가능해! 그렇지. 넥슨 이기자. 그렇지! 이렇게 써준다고? 7카 풀칸인데? 이거 붙이자. 일단 이거 붙여. 이거 일단 붙여봐. 붙어라. 붙어라! 그렇지. 맞았어. 맞죠? 너무 폭난 가면 안 돼. 맞죠? 나는 붙이라고 했어, 이미. 나는 이미 붙이라 했어. 나 늦게 보고 있어. 주인분. 그렇지. 주인분 인생 강화의 마지막 카드. 한 날강도 3.8칸. 기가 막혔다. 기가 막혔다. 기가 막혔다, 지금. 왔다. 왔다. 이거 1분 만들고 북분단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맞아. 강화라는 거, 여러분들. 이 붙는 흐름이 있어요, 여러분들. 주인분 가자 했습니다. 주인분들 가자 했어. 아. 연기 안 합니다. 안 해요. 가리기 안 해요. 가리기 안 해. 나 이 3.8칸 이 붙는 사람 볼 거야. 연기 안 해. 내가 지금 누구랑 있는 거면 모르는데 연기 안 합니다. 난 지금 날강도 내가 은근히 잘 붙이는 이 날강도 3.8칸 이 붙는 날 볼 거야, 여러분들. 7카 도전. 난 볼 거야. 나는 볼 거야. 나는 볼 거야. 가리기 안 합니다. 나는 볼 거야. 이 지금 붙는 장면. 느낌 올 때 누를게요. 어제 4.1칸을 금칸을 붙였으니까 오늘 3.8칸으로 이 7카 붙는 거 가자.
지금이다! 자, 우리 출발에 나가!